오늘의 일상 영어 표현입니다. 오늘은 독특한 일상 영어 표현을 몇 문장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자주 쓰이는 중요한 표현이니까 반드시 암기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끝까지 시청 바랍니다. 남의 눈치 볼 필요 없어요. 자, 우리 주변에 보면 너무 남의 눈치를 많이 보는 사람 있죠. 그런 사람에게 남의 눈치 볼 필요 없어요. 이런 말을 하게 되는데요. 이 말을 어떻게 합니까? 좀 독특합니다. 자, 먼저 숙어를 살펴보겠습니다. Be conscious of 하면은 뭐 무엇을 의식하다. Be conscious of는 뭐 무엇을 의식하다 이렇게 되는데요. 자, 이 표현을 영어로 하면은 Don't be so conscious of others. Don't be so conscious of others. 이렇게 하면 되는데요. 자, 이 문장을 직역하게 되면은 다른 사람에 대해서 너무 의식하지 마세요. 이 말이 되거든요. Don't 뒤에 동사 원형이 오면 뭐 하지 말라는 뜻이니까 다른 사람을 너무 의식하지 마세요. 이 말이니까 남의 눈치 볼 필요 없어요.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이 문장에서 others는 다른 사람들을 말합니다. Don't be so conscious of others. Don't be so conscious of others. Don't be so conscious of others. 이렇게 하면 됩니다. 응용 표현입니다. 그렇게 인색하게 굴지 마. 너무 인색한 사람한테 이런 말을 우리가 할 수 있죠. 자, 인색한 단어 cheap입니다. Cheap. Cheap은 원래 값싼 걸 cheap이라는데 인색한 뜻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표현을 영어로 하면은 Don't be so cheap. Don't be so cheap. Don't be so cheap. 이렇게 하면 됩니다. 저는 이 일에 적합하지 않아요. 자, 이걸 영어로 해야 되겠는데요. 다른 말로 저는 이 일이 적성에 맞지 않아요. 이 말입니다. 자, 이걸 영어로 어떻게 합니까? 자, 숙어를 하나 살펴보겠습니다. Be cut out for 하면은 뭐뭐의 적임이다. 뭐뭐에 적합하다 이런 뜻입니다. Be cut out for 중요합니다. 자, 그러면 이 표현을 영어로 하면은 I'm not cut out for this. Not이 있습니다. I'm not cut out for this 하면은 저는 이 일에 적합하지 않아요. 즉, 이 일이 적성에 맞지 않습니다. 이 말입니다. I'm not cut out for this. I'm not cut out for this. 이렇게 하면 됩니다.
응용 표현입니다. 그는 이 일에 적합해요. 즉 다른 말로 그는 이 일에 적성이 맞아요. 영어로 어떻게 합니까? He is cut out for this job. He is cut out for this job. He is cut out for this job. 이렇게 하면 됩니다. 몇 시쯤이 편하세요? 자, 이 표현은 우리가 주로 약속을 할 때 몇 시쯤이 편하세요? 이런 말을 자주 하게 되는데 이 표현을 영어로 어떻게 합니까? 먼저 숙어 하나 살펴보겠습니다. Be convenient for 하면은 누구누구에게 편리하다 뜻입니다. Be convenient for. 자, 그래서 이 표현을 영어로 하면은 What time is convenient for you? What time is convenient for you? What time is convenient for you? 이렇게 하면 됩니다. 네, 응용 표현입니다. 어떤 장소가 편하세요? 자, 이 표현도 우리가 약속을 정할 때 어떤 장소가 편하세요? 이렇게 물을 때 쓰는 표현인데요. 자, 아까는 몇 시에 했으니까 what time으로 시작했는데 어떤 장소니까 what place 이렇게 시작하면 되겠죠. 그래서 이 표현을 영어로 하면은 What place is convenient for you? What place is convenient for you? What place is convenient for you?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것은 내 취향이 아니야. 자, 이것도 우리가 일상에서 자주 쓰는 표현인데요. 아주 영어 표현은 독특합니다. 자, 먼저 숙어 하나 살펴보겠습니다. Cup of tea라는 숙어가 있는데요. 원래 의미는 차 한 잔이라는 뜻인데 사람마다 차를 좋아하는 것이 다 다른데요. 그래서 이 의미가 기호에 맞는 물건 또는 기호에 맞는 사람이란 의미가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그것은 내 취향이 아니야 영어로 하려면은 That's not my cup of tea. That's not my cup of tea. That's not my cup of tea. 이렇게 하면 됩니다. 응용 표현입니다. 정치는 내 취향이 아니야. 즉 정치는 내한테 안 맞다 이 말입니다. 자, 이걸 영어로 어떻게 합니까? 정치는 영어로 politics라 합니다. S를 붙입니다. Politics. 자, 그래서 영어로 하면은 politics is not my cup of tea. Politics is not my cup of tea. Politics is not my cup of tea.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 그 여자는 내 취향이 아니야. 영어로 She's not my cup of tea. She's not my cup of tea. 이렇게 하면 됩니다.
당신은 너무 부지런해서 탈이야. 평소에 아주 부지런한 사람 있지요. 이런 사람한테 우리 이런 표현을 자주 쓰는데요. 자, 부지런한 단어 diligent랍니다. diligent. 자, 그러면 이 표현을 영어로 쓰면 아주 독특한데요. Your problem is that you are too diligent. Your problem is that you are too diligent. 이렇게 하면 되는데요. 이 문장에서 that은 접속사 that인데요. 바로 that절이 is라는 비동사의 보어가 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 문장을 직역을 하게 되면은 당신의 문제는 당신이 너무 부지런하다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니까 의역하면 당신은 너무 부지런해서 탈이야 이렇게 됩니다. Your problem is that you are too diligent. Your problem is that you are too diligent. 자, 응용 표현입니다. 당신은 너무 착해서 탈이야. 이걸 영어로 해야 되겠는데요. 착한 영어 단어 nice죠. nice. 자, 그러면 이 표현을 영어로 하면은 Your problem is that you are too nice. Your problem is that you are too nice. 이렇게 하면 됩니다. 마음만으로도 고마워요. 자, 이걸 영어로 해야 되겠는데요. 이 표현은 어떤 사람이 직접적으로 도움을 주지 못했지만 그래도 마음적으로 도와주려고 애를 썼을 때 아이고 마음만으로도 고마워요. 이렇게 우리가 말할 수 있죠. 자, 이 표현은 아주 독특한데요. 먼저 단어를 하나 살펴보겠습니다. count란 단어. count는 원래 세다라는 뜻인데 중요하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중요하다. count. 자, 그러면 이 표현을 영어로 하면은 It's the thought that counts 이렇게 되는데요. 이 문장은 이 the that 강조 구문인데요. The thought라는 주어가 강조된 것입니다. 자, 이 문장을 직역하게 되면 중요한 것은 생각인데 그 생각이 바로 마음이니까 예, 중요한 것은 마음이다. 즉 마음만으로도 고마워요가 됩니다. It's the thought that counts. It's the thought that counts. It's the thought that counts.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막에 있는 문장도 위의 문장과 의미가 똑같습니다. It's the heart that counts. It's the heart that counts. The thought 대신에 the heart로 바꾼 것입니다.
배운 내용 복습 시간입니다. 오늘 배운 표현 중에서 중요한 다섯 문장을 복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우리말을 먼저 하면 여러분들이 영어로 말하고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바로 시작합니다. 남의 눈치 볼 필요 없어요. Don't be so conscious of others. Don't be so conscious of others. 저는 이 일에 적합하지 않아요. I'm not cut out for this. I'm not cut out for this. 그것은 내 취향이 아니야. That's not my cup of tea. That's not my cup of tea. 당신은 너무 부지런해서 탈이야. Your problem is that you are too diligent. Your problem is that you are too diligent. 마음만으로도 고마워요. It's the thought that counts. It's the thought that counts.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